하나, 둘, 셋.
엄마와
아이들이
행복한
조기유학
타우랑가에서
만나요.
하나, 둘, 셋.
네, 뭐 그리고 누구나 다 알다시피 우리 뉴질랜드, 제가 세계 여행도 많이 다니고 저도 한 달 살기처럼 막 여러 군데 다녀봤는데 이렇게 인종차별 없고 그리고
음,
음.
안전한 곳 사실 또 있을까요?
음,
여기 나라 자체가 워낙에 문화적으로 다양한 사람들이 섞여 있고 실제로 저 배구하는데 저희 팀 이름 자체가 diversity 팀입니다. 그러니까 인종들이 다 달라요.
어.
음, 음, 음,
국적도 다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에 대한 이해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까이 이제 호주만도 해도 이제 사는 친구들이 늘 인종차별 얘기 저한테 하는데
아, 네.
음.
네, 그런
음.
많이 들었죠.
부분에서
진짜
맞아요.
저는 아이들에게 아, 그렇죠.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르는데 여기 있다가 지금 사실 또 다른 나라로 유학 가신 분들이 있어요.
다가
맞아요.
음.
저희 회원들 중에.
음,
아,
음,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저랑 이제 아직까지도 연락을 하신
음.
음,
회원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현재 이제 캐나다 가신 분들 얘기로는 뉴질랜드 학교 다닐 때 아이들하고 교류했던 이 방과 후에
네. 음.
음.
playdate 그런 것들이 거의 없다고 해요.
음, 음. 아.
지금 캐나다 같은 경우는 아이들
아,
음, 아예 교육
어,
친구들 만나기가 너무
자체가
여기
나 당연,
어렵고
<laughs>
여기는 여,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구나.
예, 예.
여기는 애들이 애들 집에 가서 자고 오고 우리가
어, 진짜. 그쵸, sleepover
네.
예, 그런 게 거의
애들 데리고 와서
하고.
저희 집에 금요일마다 옵니다,
없대요.
어,
sleepover.
예.
여기 주, 사랑방.
<laughs> 이번 주 일요일도 와요. 이번 주 일요일도 우리 딸 키위 친구들 와요.
그래서 참 즐기기가 너무 어렵다. 예, 그런 얘기를
음, 음,
맞아요.
하시더라고요.
어.
음.
예.
아, 하나 조심할 게, 이렇게 사건, 사고, 강력범죄가 없다 보니까 뉴스가 정말 지루해요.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laughs> 뉴스 보면 늘 헤드라인급이었는데, 여기는 진짜 앞에 한 오 분 보다 보면은, 음, 네, 다 다른 나라 얘기들.
그 지루한 게 장점이네요.
예, 그게 장점이
어, 그럴 수도 있죠.
<laughs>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렇게 살짝 나중에 보여주겠지만 막 커다란 피규어가 나왔다면 그게 신문 일면으로도 나오더라고요.
되는 거죠. 네. 음,
그런 지루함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예.
신문에서는.
그러니까 이 국민성 자체가 뉴질랜드 국민성
네. 음, 아,
아, 네.
자체가 굉장히 좀 배려하고 있고 다른
맞아요. 순수하고,
맞아.
사람들의 문화나
기꺼이 도와주는,
맞아요.
언어를 예,
어, 그쵸.
기꺼이 도와주는 사람들.
존중해주고
진짜 키위.
그쵸.
Kind하고 항상 스마일.
길거리에서 문제 생겼을 때도.
그런
예.
음,
사람들한테 우리가 인종차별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볼 수는 없죠.
그쵸.
다 그
진짜.
네, 맞아요.
사람들은 정말 특히 약자한테
그렇죠.
음,
더 친절하죠.
그렇죠.
엄마와 아- 어린이들.
더군다나 이제 큰 도시 오클랜드나 크라이스트처치보다 훨씬 타우랑가가
맞아요.
어.
더 우호적인 것 같아요.
음,
그
맞아요.
저는, 저는
제가 좀 더, 예,
대도시하고
그게
저도 많이 느껴요.
대도시하고, 예,
대도시하고
우리 양 사장님과 타우랑가 유학원의 덕이라고 솔직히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한국인 커뮤니티가 워낙 잘 돼 있다
네.
워낙 잘 돼 있어요.
보고 우리 한국 어머니들하고 너무나 다 매너 있게 하다 보니까 어, 한국 사람 하면 이렇게 하거든요.
음, 음.
이미지가 정말,
어, 인, 이미지.
코리안, 오, 코리안 하면 바로 인상이 탁 달라져요.
음,
맞아요.
그런 걸 진짜
맞아, 맞아.
네.
느꼈어요.
예.
저도.
사실 인종차별이라는 게 남섬만 가도 사실 조금 있어요.
음,
정말.
어,
남섬은 조금 전 느꼈어요. 근데 이 타우랑가는 안 그래요. 진짜 잘해줍니다.
네.
제가 볼 땐 타우랑가 또 약간 사는 분들 소득 수준도 그렇고 대체적으로 뭐랄까 좀 여유롭고
음.
음,
좀 한가로운 그런 느낌?
음, 맞아. 여유가 있죠.
좀,
네.
여유 있는 도시.
예.
음.
그래서 좀 되게 평화로운 느낌.
그럼요.
돈 많은 사람들이 많은
네, 그게 강.
<laughs>
도시예요.
<laughs> 네.
아, 돈 많은 사람.
하나, 둘, 셋.
자, 이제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맞아요.
음, 맞아요.
학교, 우수한 교육, 이거
음,
그쵸.
빼놓고 할 수 없죠.
그쵸.
아,
조기 유학의 가장 큰 목적은
맞습니다.
그게
맞아요.
영어고
네.
맞아요.
중요하죠. 음,
학습이니까.
조기 유학의 사실 가장 큰 목적은 여기 와서 영어를 향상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른 나라의 문화를 배우고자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 타우랑가가 가장 적합한 도시라고 저희는 생각해요. 사실 뉴질랜드 교육 제도 자체가 되게 선진화된 교육 제도를 가지고 있거든요. 처음에 어머님들이 와서 좀 놀라시는 게 뭐냐면 교과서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음,
음,
이 초등학교에서 아니 어떻게 교과서 없이 수업이 가능하냐고 하시는데 이 학교에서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게 자기 주도 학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예를 들면 환경오염에 대한 주제를 주게 되면 아이들이 그룹별 수업을 하면서 본인들이 스스로 그 문제점을 찾는다든지 해결점을 토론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수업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런 주입적인 그런 암기 형식의 그런 수업이 아니고 창의적이고 본인이 좋아하는 수업을 자기들이 찾아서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수업 방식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애들이 너무 좋아해요. 한국에서 오면.
음, 맞아요. 맞아요. 한 가지 예를 들면은 한 달 동안 비행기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그러면은 학교에서 비행기 뮤지엄에 견학을 가가지고 실제로 아이들 그걸 보고 막 하고 거기서 또 막 선생님 바로 퀴즈도 내고 그리고 다음날 교실에 가서는 그 비행기의 원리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죠.
타우랑가가 오클랜드 같이 큰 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어머님들이 원하시는 학교가 있을까 이런 걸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 타우랑에 굉장히 우수한 학교들 많습니다. 사립뿐만 아니라 준사립 그리고 공립도 있고요.
음, 음,
초등학교가 저희가 지금 열다섯 개 이상 있고요. 그 다음에 intermediate라고 해서 초 육 학년에서 중학교 일 학년까지죠.
육학. 음, 음.
거기가 한 일곱 개가 되고요. 한국으로 쳤을 때 저희는 오 년제 칼리지라고 하기도 하고 여기서 고등학교입니다. 오 년제 고등학교가 여섯 개 이상 있습니다.
공부하는 내용을 보면 초, 중, 고등학교 여러 가지 좀 다양한 형식이어서 초등학교하고 intermediate는 담임 선생님이 아이들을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학습 방법이고, 칼리지로 가면 우리 한국의 대학교처럼 선택 과목을
음,
음,
골라서 공부를 해요. 그 내용이라는 건 뭐냐면 아이가 재능이 있고 특기 있는 부분만 공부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절대평가고 자기가 재능이 있고 잘하는 부분만 골라서 그걸 고등학교 때 공부하고 그거를 대학교 전공으로 연결시키고 그 다음에 본인이 희망하는 직업을 갖게 되는 거예요.
잘하는.
그래서 이런 선진 교육 제도 자체가 한국하고 비교하면 굉장히 많이 다르죠. 아이들이 그래서 좀 행복하게, 건강하게, 재밌게, 스트레스 없이 보통
네. 건강하게, 네.
음.
자기가 잘하는 부분 하나만 찾으면 된다라는 그런 게 이제 선진 교육이죠.
찾기도 쉽죠.
음,
찾기도 쉽죠.
뭐 다양한 옵션이 계속 하는
초등학교부터 다양하게 다 경험을 하게끔 하니까 학교에서.
네.
어.
그리고 뭐 저희 한국처럼 이렇게 경직돼 가지고 꼭 고삼을 졸업해야 대학을 갈 수 있고 이런 제도보다 대학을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방면을 통해서 대학을 가기 때문에 교육 제도가 굉장히 유연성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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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학생들이 사실 대학을 마치고 나서도 본인 전공으로 가는 게 아니라 뭐
예. 음, 음,
아,
공무원이라든가 그런
음,
<laughs>
그런 쪽으로 많이 생각하는데 여기는 사실 그리고
어, 어.
음.
완전 전공으로 하죠.
굳이 꼭 학문적인 부분이 아니라 스킬, 그냥 기술, plumber 분들 돈 많이 버세요 여기.
응.
<laughs>
네.
음,
네, 그런 것들 보면서 이제 아이들이 정말 자기들이 좋아하고 잘하는 거 저는 그 부분에서 정말 제 아이도 여기서 꼭 네,
좋아.
맞습니다.
키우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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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이부터 낳아야지.
자, 넘어가시고요.
<laughs>
다음 거 갈까요?
하나, 둘, 셋.
일곱 번째, 자, 경제적인 유학.
경제적인 유학 이거 굉장히 크죠.
음,
일단 제일 자랑거리 중에 하나 저희 유학원에 이제 정착 서비스라는 건데 이런 경제적인 유학을 할 수 있다.
음, 음,
그런 의미는 뭐냐면 오셨을 때 시행착오 없이 저희가 일부터 진짜 열, 스물, 백 가지를 일차적으로 다 해드립니다.
음, 음,
예를 들어 집 렌트부터 시작해서 차량, 집안의 모든 물건들, 집기들부터 시작해서 전혀 이제 시행착오 없이 저희가 다 해드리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네.
예.
<laughs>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리고
<laughs> 예.
다, 뭐, 도- 우리가 돈을 쓰는 건 <laughs> 아니지만,
아니죠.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영어를 주로
아니지만
음.
쓰는 선진 국가 중에서 전체적인 유학 경비가 가장 저렴한 데가 어디냐? 그럼 보통 뉴질랜드를 얘기할 거고, 뉴질랜드에서
그렇죠.
음.
오클랜드와 타우랑가를 비교한다고 해도 집 렌트비가 일단 제일 저렴할 거고, 그 다음에 뭐 차량 막히거나 뭐 주차 걱정 없이 그냥 뭐 집 앞에서 십 분, 이십 분 반경 안에서 모든 것들이
제일 저렴할 거고요.
그렇죠. 이게 여기
네.
해결된다라는 것도,
타우랑가가 없는 게 없습니다.
음, 그렇죠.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이죠.
그렇죠.
음,
저희들 한인들이 하시는 슈퍼마켓도 있고요. 정비소라든지 미용실, 어머님들이 필요로 하시는 이런 기본적인 시설이 다 준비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귀국 세일 저희
네. 네.
그렇죠.
되게 예,
그거 연결하는 것도 굉장히
굉장히 크죠.
왜, 왜 크죠?
예.
크죠.
<laughs>
사실은 이제 오셔서 또
오실 때하고.
네.
작은 유학원하고 좀 뭐 비교를 하자면
음.
음,
음,
그런 귀국 세일 같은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고생하시는 분들을 많이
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봤거든요, 저희는.
맞지.
네.
예.
응, 응.
그러면 결국, 아, 저희 유학원이 너무 부럽다 그러시는 분들이 예,
음,
진짜 많죠.
있으세요.
그러니까 올
예.
예.
때 이제 귀국하는
예.
그렇죠.
사람들 것 저렴하게 인수를 하고 아니면은 처음에 내가 비싸게 주고 사도 다음에 오는 사람들한테
맞아요.
다시
그대로 다시
인수를 할 수.
예.
물려주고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렇죠. 그 차량 파는 것도 더 해도 되나요?
그리고 이제
그, 그런 데가 있나요?
아,
몇 대 팔았어요?
어우, 작년에 스물한 네 대 팔았고 올해
어,
네.
서른.
어,
<laughs> 제가
합치면은.
예.
그러니까 귀국,
뭐 한 오십 대 넘게 팔았습니다.
넘죠.
그러니까
네.
와, 그런,
귀국하는 가족들 그렇게 차량도 가장 좋은 가격으로 다시 팔 수 있게 뉴질랜드 현지 사람들한테 다
음.
이건 전, 전 세계적으로는 <laughs>
팔아주는 이런 유학원이
정말
예.
정말,
어머님들이 너무 안심하시고 가시죠.
솔직히
네.
네.
평년 같으면은 그 인수, 인계 이게
다음 가족들한테
예, 예.
되는데
그렇죠.
양쪽이 윈윈 할 수
이번에
코비드.
있는.
이번에 저희가
코로 코비드 상황 때문에 이제 새로운 가족이 들어오시지
음.
맞아요.
못하니까 인계가 안 되니까 제가 다 도와드렸습니다. 퇴근 후 정말 정말 열심히 도와드렸어요. 사실 아주 많이 고마워도 하셨고 저도 되게 그래서 보람됐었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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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그런 일이 생기면 또 도와드립니다.
<laughs> 엄지척, 양쪽.
반짝반짝 <laughs> 반짝반짝 해주세요.
반짝반짝 해줄.
자, 자,
하나, 둘, 셋.
여덟 번째, 한국 사람으로서 이게 타우랑가 너무 작은 도시 아니냐, 작은 시골 아니냐 이런 거 걱정 많이 하세요.
음, 음,
뭐, 그 뭐 대도시와 비교할 때 어때요? 한국 사람 살기 괜찮아졌나요?
제일 좋은 거는 일단 인종차별적인 문제가 굉장히 크죠.
아유. 네, 없고, 없고.
큰
음.
음,
도시만 해도 그게 확연히 이렇게 느껴질 정도가 있는데
음.
음.
타우랑가는 편견 없이 사람들이 너무 좋습니다.
음.
한국 비즈니스도 많이 늘었죠?
어, 많이 늘었죠.
어.
저희 이제 학교,
그럼요.
예전에 제가 처음 왔을 때랑 비교하면
그렇죠.
<laughs>
네.
완전히 다른 도시가 됐죠.
아,
저희 다른 도시로 짜장면 또 먹으러 갔었어요.
머리 자르러도 갔었고.
처음에는. 예.
어, 이거 광고해도 되나?
아,
<laughs> 하여튼 이 중국집이 있는데요.
어우,
예, 너무 맛있어요.
와, 오클랜드에서 오신 분들이 뉴질랜드 최고의 중국집이라고 그래요.
맛있어요. 네, 두 분 다
타우랑가의
짜장면,
가시죠.
자부심입니다.
짜장면 집이 있는 뉴질랜드 도시가 몇 개 없어.
감사하게도.
<laughs> 어, 네네.
오클랜드하고 크라이처치 있나?
음,
웰링턴에도 짜장면 집 없을 거야.
크라이스트처치 있고요.
예전에 오클랜드 있죠.
크라이처치, 어,
있죠,
예, 예.
크라이처치, 오클랜드, 타우랑가.
있죠.
해밀턴은
음.
이게 이거밖에
맛이 좀,
이게 오 대 도시의 어떤 상징이,
없어요.
<laughs>
상징이 되는 건가요?
어, 네.
오늘 점심 중국집?
딱 <laughs> 좋아요.
<laughs>
어, 그러니까 딱 뭐랄까 너무 많지도 않고 너무 적지도 않고 딱
아, 적당하네, 적당해.
그쵸.
정말 딱 적당한.
음.
그리고 이제 웬만한 이제 한국인 plumber분들 뭐 전기기사분들 이제는 이제 빌더분도 오셨고요.
아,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마트도 두 개 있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어머님들끼리도 이제 서로
뭐 딱 딱 적당. 네.
음.
취미생활도 공유하시고 다양한 활동들을 찾아서 이제 하시고 계세요.
음, 그쵸. 네.
간혹 보시면 한국 사람들이 없는 데를 찾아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음.
예, 아예 없는
그런데,
네, 너무 힘든데.
곳.
그런데 그분들 다시 여기로 오세요.
오세요.
<laughs> 너무 힘들다고.
<laughs>
예.
저희 가족분들 중에 그런 분들 계시기 때문에 진짜
그렇죠. 계시죠.
음.
음,
알거든요. 한국 사람들이 있어야 되겠구나.
적당하게,
예, 적당하게
적당하게.
적당하게 있어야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살기 편하세요.
그러니까 엄마들은 그런
예.
적당히. 음,
향수병, 영어뿐만이 아니라 언어 장애,
음,
음.
향수병, 외로움, 사실 이게 단기간 이, 삼 개월 여행 오는 게 아닌 이상은요,
음, 네.
그리고
적당하게 누가 현지에서 서포트
음,
그렇죠.
해줄 사람들,
그 저희 유학원 같은 데가 없죠.
그럼요.
보통은 정착 서비스 딱 한
어, 이런 사람들도 있어야 되고,
딱 하면은,
번 딱 하면 예, 그 다음부터는 정말 알아서 지내셔야 되는 그런
음.
음.
그런데도 아니고,
예, 아니고
저희는
같이.
까지.
정착, 생활, 귀국 후에도 정말 오늘도 제 귀국 후, 귀국하신 지 육 개월 정도 되신 분 지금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귀국 후에도 <laughs> 정말. 어, 우편, 우편도
저희는 진짜로 다 도와드립니다. 예.
음.
음,
네.
저는 이제 한국 유학생이 많아지면서 좋아지는 점이 있고 단점이 생겨요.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너무 없어도 문제고 너무 많아도
아, 예.
너무 많아도 문제죠.
문제고, 그래서 도시 규모나 한국 유학생
그렇죠.
음.
숫자나 교민, 사실 교민들이 이렇게 많지 않은 도시예요. 십오만 명 인구 중에서 적당한 한국인, 특히 이제
음,
음.
인도 사람이나 중국 사람들이 별로 없죠.
중국 사람이요. 없죠.
아직은 없죠.
중국은 많지 않죠.
중국 사람이 없다는
정말 놀랄
맞아요.
걸로.
정도로 왜 이렇게 없을까 할
<laughs>
그,
정도로
오클랜드에 진짜
그죠.
없어요.
많습니다.
그래서
네.
해밀턴에도 많아요.
개인적으로 한국,
예.
<laughs>
한국 사람들 이미지가 그래서 굉장히 좀 굉장히
음, 좋아요.
좋아요.
네,
좋게, 좋게 돼 있고 모든
네.
맞아요.
사람들이 잘.
근데 사실 뭐 공원이나 이런 데 나가 보시면 이렇게 동양인을 보기가 힘들어요.
음,
심지어는 여기가 인- 인기가 좋아서 유학생들이 많이 들어왔다고 해도 이게 한 반에 한 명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늘 수 있는 유학원에, 그러니까 유학생의 숫자가 한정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해도
아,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오클랜드 이십 년씩 살다가 여기 타우랑가에 놀러 오신 분도 여기는 왜 다 백인이냐고.
네.
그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음, 음.
당연하죠.
네, 그래도 거의 오클랜드나 이런 데는 반 이상이
맞아, 맞아.
중국
다 중국분, 뭐
다 중국,
어,
이태리
맞아,
사람은 한국
사람들이
맞아.
사람들, 한국 사람 다 몰려 사니까.
오니까 너무 놀랄 정도로.
아, 맞다.
네.
맞아요.
아.